가수 임영웅은 다운됐어요. 이찬원의 순위는? 요즘 유명한 가수 임영웅의 흡연 스캔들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유명 가수 임영웅은 스캔들 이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임영웅에 출연했던 방송이나 음악 작품 같은 것에 심한 영향을 미쳤어요. 특히 가수 임영웅의 예선 순위가 크게 떨어진 반면 가수 이찬원의 순위는 빠르게 상승했던 모양이었다. 앞서 임영웅은 인기 가수 순위에서 3위, 이찬원의 순위는 9위였으시죠. 그렇지만 스캔들이 일어나면서 가수 임영웅의 순위가 10위로 떨어졌어요. 가수 임영웅은 순위가 떨어졌을 때 가수 이찬원의 새로운 순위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이전에 이찬원의 순위는 9위였지만 이찬원은 최근 순위가 상승하여 5위에 올랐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이네요. 이찬원, 램프 요정 지니가 되어 소원을 들어주고 싶은 내 1위. 가수 이찬원이 램프 요정 지니가 되어 소원을 들어주고 싶은 내 스타 1위에 올랐다. 최근 DC 익사이팅에서는 지난달 2일부터 8일까지 램프 요정 지니가 되어 소원을 들어주고 싶은 내 스타는 설문조사를 진행했다. 이에 이찬원은 총 49%의 투표율을 획득해 1위에 올랐다. 이어 양준일, 엑소 디오, 방탄소년단 지민, 은가은 등이 순위권에 올랐다. 이찬원의 매력 순위로는 빛나는, 따스하다, 남자답다, 미워할 수 없는, 착하다, 미모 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탑7에 이름을 올린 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현재 그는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화요 청백전 등에 출연하며 예능감을 발휘하고 있다. 또한 그는 유튜브 채널 이찬원을 운영 중이다. 지난해 말부터 시작한 해당 유튜브는 현재 구독자 27만 명을 보유하고 있다. 한편 이찬원은 대구 토박이로 알려졌다. 앞서 부모님이 고향에서 막창집을 운영한다는 소식이 알려진 바 있다. 현재 부모님은 막장집을 정리하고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화요 청백전 MC 이찬원 응원 온영탁 vs 장민호 돼지 씨름 맞대결 승자는? 이찬원의 화요 청백전에서 영탁, 장민호가 최종 우승팀 결정을 앞두고 돼지 씨름 대결에 돌입, 미스터트롯 형제의 난 승자를 가린다. 지난 4일 방송된 2회에서는 청팀 양지은, 은가은, 별사랑, 이만기, 도경완, 영탁, 김수찬과 백팀 홍지윤, 김영, 마리아, 김재엽, 모태범, 장민호, 정동원이 요절복통 승부를 펼치며 안방에 강력한 웃음 펀치를 날렸다. 특히 미스터트롯 영탁, 정동원, 장민호가 MC 이찬원을 응원하기 위해 특급 지원군으로 등장, 그동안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등 각종 예능에서 갈고 닦았던 예능감과 승부욕을 폭발시켰던 터. 영탁은 특수 제작한 발가락 양말까지 동원하며 승부사 면모를, 정동원은 어른들 사이에서 귀염뽀짝한 매력으로 대활약했다. 이에 질세라 장민호는 온몸을 불사르는 열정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11일 방송되는 화요 청백전 3회에서는 영탁과 장민호가 돼지 씨름으로 또 한 번 맞붙으면서 각 팀의 운명을 가를 형제의 난의 마지막을 불태운다. 특히 선수단이 큰 인형 옷을 입고 단체 돼지 씨름에 돌입한 가운데 미스터 트롯 맏형 장민호가 숨겨왔던 괴력을 꺼내 보여 모두를 놀라게 했다. 장민호는 앉아서 중심 잡기도 힘든 상황에서 김수찬을 시원하게 장외로 밀어내는 것은 물론 상대팀 최강자들을 줄줄이 무너뜨리며 현장을 뒤흔들었다. 심지어 장민호는 미스트롯 멤버들을 가차없이 굴려버리는 것은 물론 동에 번쩍 서에 번쩍 뛰어다니며 예상과는 달리 백팀의 주전 공격수로 활약을 펼쳤다. 어린 동생들보다 더 건강한 하체 힘을 발산하며 주위를 경악해 한 장민호가 백팀을 결국 승리로 이끌 수 있을지 아니면 장민호를 대적할 청팀의 다크호스가 또 한 명 탄생할지 궁금증을 높이고 있다. 그런가 하면 지난주 2회 천하장사 노래방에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며 분당 최고 시청률의 주인공이 된 이만기, 김재엽의 승부가 가려진다. 나이를 잊은 노장 파워로 줄이 거의 끊어질 듯 초유의 격돌을 벌였던 두 사람이 마침내 힘대결의 승자를 결정지으면서 현장을 압도한 것. 컨디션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말을 증명해낸 전설적인 스포츠 선수들의 대결이 과연 어떻게 끝을 맺을지 그 충격적인 결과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제작진은 형제의 난부터 노장 파워 대결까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결과가 속출했다며 마지막까지 얼굴과 몸을 내던진 선수단의 활약을 본 방송으로 지켜봐달라고 전했다.